안녕하세요, 겜조티비의 솔루스입니다. 속도감 있는 로그라이크 런앤건 게임 퓨리 언리쉬드는 위험을 감수하고 공격을 쉬지 않을수록 강해지는 콤보 시스템과 로그라이크 시스템이 주는 불확실성, 의외로 깊이 있는 스토리까지 담겨있어 오랜 시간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 조작 방식은 발판을 뛰어다니며 총기와 분전무기, 수류탄, 특수 능력을 사용해 적을 무찌르는 직관적인 방식입니다. 콤보 시스템은 퓨리 언리쉬드의 핵심 요소로 피격 없이 적을 처치할 때마다 계속해서 오르며 일정 수치를 넘기면 좀 더 템포가 빨라지는 배경음악과 함께 적 처치 시 더 많은 잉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일정 콤보를 쌓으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하는 능력까지 배울 수 있어 공격이 곧 최선의 방어라는 말을 보여주게 됩니다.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진행해야 하는 로그라이트 방식의 게임에도 의외로 탄탄한 스토리를 보여줍니다. 스테이지 구성 자체가 만화책을 한 권씩 읽어가는 설정을 가지고 있으며 이에 진행 방향도 첫 방향은 왼쪽 위, 마지막 방은 오른쪽 아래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만화 속 주인공인 퓨리가 되어 책 속을 탐험하게 되는데 적을 무찌르다 보면 편집부나 독자의 냉랭한 평을 보게 됩니다. 일종의 액자식 구성으로 등장인물끼리 제사의 벽을 아무렇지도 않게 넘나드는 모습이 꽤나 흥미롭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퓨리 언리쉬드는 다시 도전할 때마다 수집한 잉크를 사용해 몇가지 능력을 적용할 수 있으며 게임 중 특정 미션을 수행하면 아예 시작할 때 다른 무기를 선택할 수도 있게 해줍니다. 재도전하면 첫 방과 끝방을 제외한 스테이지 구성 및 적까지 모두 랜덤하게 바뀝니다. 당연히 게임 중 등장하는 장비나 엔피씨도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매판마다 다른 전투 스타일을 요구하며 다른 전략을 세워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예 난이도를 설정할 수 있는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피격 데미지나 적 에이치피 등을 직접 조절할 수 있는 이지 모드, 반대로 스릴감을 느낄 수 없는 게이머들을 위한 극한 난이도를 가진 익스트림 모드, 능력이 고정되고 게임 규칙도 조금 달라지는 슈퍼핫 모드와 네크로댄서 모드가 있습니다. 퓨리 언리쉬드는 짜릿한 액션 쾌감을 느낄 수도 있어도 모든 엔딩을 보고 나면 반복 플레이 요소가 비교적 약한 런앤건 장르에 로그라이트 요소를 넣어 다양한 변수로 질리지 않게 해주는 장점을 담았습니다. 특히 이러한 장르의 게임은 이른바 무지성 미션 게임인 경우가 많으나 만화책으로 들어간 주인공의 여정과 제사의 벽을 활용한 플롯으로 스토리 라인까지 놓치지 않고 챙겼습니다. 현재 퓨리 언리쉬드는 스토브 인디를 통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이상 겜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